오늘은 현대차 주가의 최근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5년 3월부터 9월 10일 현재 장중 시점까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트와 거래량을 같이 보면서 정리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현대차의 이번 구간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먼저 시세 흐름에서 중요한 저점과 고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월 11일에 기록한 17만 5,800원이 이번 기간의 최저가였고 7월 31일엔 최고가를 만들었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고점이 형성된 7월 말 약 295만 주 수준의 대규모 거래가 발생했는데요. 이 시점이 단순한 가격 고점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수급이 폭발적으로 들어온 구간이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시세 흐름을 크게 요약하자면 3월 중순부터 4월까지는 하락 압력이 강했고 이후 5월부터는 바닥을 다지는 움직임이 이어졌습니다. 6월부터는 단기 상승 추세로 전환했고 7월 말까지는 가파른 랠리를 이어가며 최고가를 찍은 뒤 조정을 받았죠. 8월부터 9월 현재까지는 비교적 안정적인 박스권 흐름을 유지하면서 이동평균선 위에서 가격이 지지를 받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전체적인 시세 흐름이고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우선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단기선인 5일선과 21선이 꾸준히 가격을 지지해주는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6월 이후엔 21선 위에서 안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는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는 시그널이었죠. 여기에 61선과 121선도 점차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바뀌면서 중기적인 추세까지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기간 동안은 단순히 단기 반등이 아니라 중기 추세 전환의 가능성까지 열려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가격 패턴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 4월 저점 이후에 5월과 6월에 걸쳐 이중바닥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거래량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지만 바닥권에서 매도 물량이 점점 줄어드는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이후 6월 중순부터 거래량이 조금씩 붙으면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가 시작됐는데 이게 바로 7월 고점까지 이어진 강세장의 출발점이었습니다. 7월 31일에 올라갔을 때는 거래량이 폭발했죠. 이 시점은 단기 과열 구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가격 상승에 비해 과도하게 늘어나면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동시에 몰렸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8월 들어서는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왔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조정이 단순한 급락이 아니라 거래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가격이 완만하게 눌렸다는 점입니다. 흔히 이런 구간은 건강한 조정이라고 부르죠. 매도 압력이 크지 않았고 오히려 기존에 들어왔던 매수세가 버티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거래량의 패턴입니다. 보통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같이 늘고 조정할 때 거래량이 줄어드는 게 이상적인 그림인데 현대차의 최근 흐름이 딱 이 공식에 들어맞았습니다. 특히 7월 고점 이후 거래량 감소와 함께 가격이 눌린 건 차트상으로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매물 소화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됐다는 의미니까요. 캔들 패턴으로 보면 6월 이후 양봉의 길이가 점점 길어지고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특징입니다. 반대로 7월 말 고점에서는 윗꼬리가 긴 캔들이 여러 차례 등장했는데 이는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왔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이후 조정 국면에서는 도지형과 작은 몸통의 캔들이 반복되면서 방향성을 모색하는 흐름이 나타났죠. 다시 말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단기적으로는 관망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지표를 통해서도 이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즉 RSI 같은 경우 7월 말 고점에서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조정 이후 현재는 중립 수준에서 안정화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MACD 흐름도 비슷하게 단기 급등 이후 시그널선과의 괴리가 줄어들면서 정상화 단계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제가 직접 계산한 수치는 아니지만 차트 흐름만 보더라도 이런 패턴을 읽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구간이 새로운 추세 전환의 신호인지 아니면 단순한 박스권 유지인지 판단하는 겁니다. 차트상으로는 21만 5천 원대가 주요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고 23만 원대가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하느냐 지켜내느냐에 따라 다음 움직임이 갈릴 겁니다. 다만 이 부분은 제가 명확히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릴 수는 없고 보유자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분들은 반드시 개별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자, 혹시 구체적인 분석이 필요하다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를 남기시면 됩니다. 010-2701-6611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건 중장기 이동평균선의 배열입니다. 121선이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으로 돌아섰다는 점은 이번 상승이 단순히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장기 추세 전환일 가능성을 높여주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건 단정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기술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자면 현대차의 최근 시세 흐름은 4월 저점 이후 꾸준히 상승 추세를 이어왔고 7월 말에 고점을 찍은 후 건강한 조정을 거쳐 현재는 안정적인 구간에 있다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지표 모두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렇듯 단기적인 변동성은 언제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개별적인 투자 판단은 반드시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더 구체적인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010-2701-6611입니다. 잠깐만요. 지금 이 화면 그냥 지나치려는 분들 이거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 번호 010-2701-6611 이거 그냥 아무 번호 아닙니다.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정보방이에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유료 정보방에서도 보기 힘든 퀄리티입니다. 자, 먼저 이거 한번 보세요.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구독자 전용 정보방 100% 무료. 자, 이게 포인트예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고 월 구독료도 없고 가입비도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돼요. 여기 번호로 010-2701-6611 그리고 문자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제가 바로 초대드려요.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느냐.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예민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갑자기 하루 만에 20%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식들, 그중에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감잡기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타이밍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 그거는 그냥 운에 맡기고 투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정보가 돈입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소문 수준이 아니에요. 직접 시황 분석하고 차트 다 뜯어보고 수급 분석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드리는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지금 세력 매집 구간에 있다. 그러면 제가 그걸 그냥 혼자만 알고 있지 않아요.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알려드려요. 이 주식 지금 물량 정리 들어갔습니다. 눌림목 확인되면 진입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또 밑줄 그을게요. 문자로 급등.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 화면을 보고 나도 정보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셨다면요. 그냥 문자 앱 여시고요. 번호는 어렵지 않아요. 010-2701-6611. 그리고 문자 내용은 딱 두 글자입니다. 급등. 이거 보내주시면 돼요. 따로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바로 확인하고 정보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요즘 이런 거 사기 많던데? 맞아요. 요즘 그런 건 많죠. 그런데 제가 운영하는 이 방 여러분한테 돈 요구 안 해요. 입장료 없고 나중에 유료 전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연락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STOCK6611 검색 후 동일하게 급등이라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도 적혀 있어요. 밑줄 한 번 더 그을게요. 종목 상담, 종목 추천, 시황 분석, 뉴스 속보. 자, 이게 그냥 단어 나열한 게 아니에요. 전부 제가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이 갑자기 거래대금이 급증했다? 그러면 제가 뉴스보다 더 빠르게 그 원인과 배경까지 분석해서 공유 드려요. 또 어떤 구독자분이 이 주식 지금 물타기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저는 그냥 예, 아니요로 대답 안 합니다. 그 주식의 거래량, 최근 흐름, 기술적 지지선, 이평선 위치, RSI, MACD까지 다 분석해서 정말 명확하게 설명드려요. 그냥 추천이 아니라 이유 있는 분석과 판단을 드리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걸 왜 직접 운영하냐면요. 솔직히 시장 돌아가는 거 보면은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괜찮은 종목 추천은커녕 그냥 유튜브만 보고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선 겁니다. 영상도 찍고 제가 정보방도 운영하면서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는 공유하자, 이 생각으로요. 그리고 지금 이 정보를 들을 수 있는 분들 굉장히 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방 인원 제한이 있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마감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그때 문자라도 보낼 걸 하고 후회하셔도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2701-6611, 문자 내용은 급등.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바로 정보방 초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안내드릴 거예요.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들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주식시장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는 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하루 만에 계좌 반토막 나기도 하고요. 반대로 하루 만에 30%, 50% 수익도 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바로 정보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 정보를 드리는 사람이고요. 여러분이 그 정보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 단순히 시황 분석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매수 타이밍, 분할 진입 시점, 손절가 설정, 익절 구간 다 안내드립니다. 어디서 사야 하죠? 묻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는 지금 사세요라고 단순하게 말하지 않아요. 이 구간에서 분할 진입하시고요. 만약 이 지지선 이탈되면 손절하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익절하세요. 네, 이렇게 구체적인 전략까지 다 안내해드립니다. 자, 마무리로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가장 집중하셔야 할 부분 바로 이겁니다.
010-2701-6611 그리고 문자로 급등. 단 두 가지입니다. 지금 영상 멈추지 마시고요. 문자 먼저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매매 결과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그 기회를 드리는 건 바로 저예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 그 준비되신 분 맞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현대차 관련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만 집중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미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공유해드렸고요. 외부 환경과 전략 변화가 주가와 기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 포커스 맞추겠습니다. 이 영상 또한 지극히 정보 중심이며 구체적인 타점 안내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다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010-2701-6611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가장 큰 이슈로 지난 9월 초 미국 조지아주에서 진행된 현대 LG 공동 전기차 배터리 공장에 대한 대규모 이민 단속 소식을 들 수 있습니다. 미국 국토안보부 주도로 진행된 이번 단속은 한 번에 475명이 체포된 단일 현장 기준 최대 규모 단속으로 기록됐습니다. 이 중에 300명 이상이 한국 국적자로 확인되었으며 비자 문제, 특히 노동이 허용되지 않는 B1 또는 ESTA 비자를 사용한 사례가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현대차는 해당 인원들이 직접 직원이 아니며 대부분 협력업체 소속이라고 밝혔지만 이번 일은 한국과 미국 간 외교와 비즈니스 관계에 큰 파장을 남겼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 사안에 대해 강한 우려를 표하고 외교적 대응에 나섰으며 외교부 장관이 미국으로 직접 향해 귀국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미국 내 한국 기업들의 대미 수출, 투자, 인력 운용 등에 대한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별개로 9월 초 한국 내에서도 현대차 노동조합이 파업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울산, 전주, 아산 주요 공장에서 부분 파업이 벌어졌고 요구사항은 30% 보너스, 정년 연장, 그리고 4.5일 근무제 도입 등이었습니다. 특히 7년 만에 이루어지는 임금 관련 파업이라 더 주목받고 있고 회사 측의 공식 대응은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최근 이슈 정리에 이어 현대차의 향후 전략과 전망을 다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미국에 대한 대규모 투자 확대 계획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미국에 260억 달러 투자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금액엔 루이지애나의 신규 제강소 건설, 미국 내 자동차 생산 능력 확충, 그리고 연간 3만 대 생산 가능한 로보틱스 시설 설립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계획으로 약 2만 5천 개의 직접 고용 창출이 기대됩니다. 이러한 전략은 투자 리스크가 커진 상황에서도 현대차가 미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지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반면 앞서 언급된 이민 단속 사태는 이를 일시적으로 흔들 수 있는 외부 충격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향후 미국 내 생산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해지는 이유입니다. 다음으로는 신모델 및 글로벌 전환 전략입니다. 유럽 무대에서는 IAA 모빌리티 2025에서 컨셉 3라는 컴팩트 EV 콘셉트를 공개했는데 이 차량은 아이오닉 브랜드의 컴팩트 전기차로 예술적 디자인 언어인 Art of Steel을 적용했습니다. 이는 유럽 시장에서 확장하는 현대차의 전동화 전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전기차 기반의 감성적 경험까지 고려한 제품 전략으로 보입니다. 중국 시장에서도 신모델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 티오라는 컴팩트 EV 크로스오버가 2025년 하반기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중국 전용 모델로 E-GMP 플랫폼 기반이며 800V 아키텍처, 101.7kW 배터리, 빠른 충전과 긴 주행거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지 특화 전략에 따라 중국 시장 대응 능력을 보강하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브랜드 이미지와 글로벌 영향력 측면에서는 현대차 그룹이 2025년 타임 선정 가장 영향력 있는 100대 기업의 automotive dark horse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전기차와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분야에서의 혁신적 리더십을 인정받은 결과로 기업 가치를 높이는 긍정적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전반적인 추세를 보면 2025년 현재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은 약 1.61조 달러 규모이며 2035년엔 거의 4.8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약 11.5% 수준이고 이 성장에서 전기차의 비중이 점차 확대되고 있으며 SUV가 여전히 38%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전동화와 SUV 중심 전략을 모두 충족하는 포지션에 있습니다. 추가로 2013년에 발표됐던 중장기 전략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2030년까지 전 세계 연간 판매 555만 대 목표를 설정했고 하이브리드 라인업을 확대해 2028년까지 하이브리드 133만 대, EV 200만 대 판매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는 현재 전기차 시장이 다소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하이브리드 수요까지 대비한 포괄적 접근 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보면 현대차는 최근 이민 단속과 노조 파업이라는 외부 리스크를 직면하고 있지만 미국에 대한 거대한 투자, 신모델 출시, 브랜드 영향력 확대 등으로 향후 모빌리티 시장 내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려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리스크에 따른 불확실성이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전략적 대응과 시장 확장이 맞물려 성장 모멘텀을 유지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서 저는 전망을 말씀드릴 뿐 구체적인 투자 타점이나 전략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혹은 보유자분들은 상단 010-2701-6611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세요. 개별적으로 보다 세부적인 분석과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아마도 지금 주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실 겁니다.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이 불안한가요? 뭘 사야 할지 모르겠나요? 뉴스는 넘쳐나는데 도대체 어떤 정보가 맞는 건지 모르겠고요. 저도 잘 압니다. 정말 그 마음 너무나 공감됩니다. 저 역시 과거엔 매일같이 정보에 휘둘리고 혼자 판단하다 손절하고 급등하면 쫓아 들어갔다가 물리고 그런 일들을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정보의 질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내 계좌는 늘 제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뒤로 저는 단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정확한 정보, 실전 전략, 그리고 진짜 실력. 그 결과 지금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고 있고 이제는 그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미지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화면 잘 봐주세요. 영상 보면서 펜으로 하나하나 동그라미 치고 밑줄 그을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오시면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 보이시죠? 010-2701-6611 급등 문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 번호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 계좌가 변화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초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바로 초대해드립니다. 그 정보방에서는 뭐가 있냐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핵심이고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드리는 100% 무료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 이 문장 보세요. 구독자 100% 무료 정보 제공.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정보 제공이 아닙니다. 100% 무료라는 말이 핵심입니다. 요즘 주식 커뮤니티, 단톡방, 리딩방 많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면 어때요? 무료입니다 해놓고는 며칠 지나면 프리미엄 전환, 관리비, 수수료, 상담 비용 얘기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은 어떤 명목의 비용도 받지 않습니다. 진짜로 무료입니다. 왜냐? 정보는 팔지 않고 나눠야 가치가 있다는 철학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로 이 시장에서 제대로 된 정보를 찾지 못해 고통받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정보를 개방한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정보가 오냐고요? 다음 문장으로 가보죠. 주식 기초 교육 제공. 여러분, 주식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기초부터 제대로 배운 사람은 정말 적습니다. 사실 대부분이 감으로 매매하고 감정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면 결국 세력의 밥이 되고 기관의 털기에 휘둘리고 뉴스에 속고 차트에 쏠려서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선 정말 제대로 된 기초교육을 드립니다. 단타와 스윙의 차이, 추세 분석의 핵심, 수급의 흐름, 시황 보는 법, 보조지표 해석 방법까지 짧고 굵게 그리고 실전 위주로 교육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도 문의 주셔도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초가 탄탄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도 스스로 종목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다음은 이 문장입니다. 보유 종목 대응 전략 제공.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손절도 못하고 익절도 못하고 계속 들고만 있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계좌 열 때마다 한숨 나오는 그 종목. 근데 팔자니 올라갈 것 같고 들고 있자니 계속 빠지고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보유만 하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전략이 없다는 겁니다. 계획이 없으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저희는 그 종목을 단순히 가지고 있어 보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종목의 수급, 세력 흔적, 뉴스 반응, 기술적 위치, 그리고 시장 흐름과의 상관관계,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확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물타기를 해야 하는 종목인지 오히려 털고 나와야 하는 종목인지 당일로 끊고 스위칭해야 하는 건지 이걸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특히 평단 조절 방법, 기회비용 관리, 심리방어 전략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진짜로 다시 중심을 잡고 투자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 매집주 특별 분석 제공. 여러분, 급등주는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그 뒤엔 세력이 있고 그 전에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 체결 강도, 분봉 흐름 이런 거 다 봐야 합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는 그걸 못 봅니다. 보려고 해도 어렵고 기술적으로 해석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늘 결과만 보고 들어가게 돼요. 근데 저희는 그걸 다 봅니다. 기관 수급 데이터, 외인 매매 패턴, 전일 대비 거래량 변화, 보조지표 이상 신호, 지지선 깨지지 않는 구조, 이런 걸 모두 종합 분석해서 아직 뉴스도 안 나간 급등 후보 종목, 바로 그 세력 매집주를 사전에 포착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이 오늘 들어온다. 이 종목은 이틀에서 3일 안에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전략까지 딱 정리해서 드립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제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이미지에 나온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보내는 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계좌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시간 지금입니다. 지금이 아니면은 내일도 다음 주도 똑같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환점의 가이드가 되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010-2701-6611 급등.